안녕하세요. 불꽃상상의 불꽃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파편 찾기라는 게임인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오, 여기 퍼즐 있네요. 일반 조각. 일반 조각을 획득했다. 일반 조각을 획득했다. 일반 조각을 획득했다. 일반 조각을 획득했다. 어느 곳부터 가볼까요? 어느 거? 오, 그래! 이 숲이 좋겠다. 숲을 가지, 아! 스파, 너, 여러분들, 숲이, 이거, 투슬리스 밈이다. 이거 100% 투슬리스 밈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거 걸리면 저작권 하지 않나? 뜨뜨뜨. 또 뭐야? 우왕! 벽난로 조각. 코드를 입력해야 되는데 코드가 없어요, 여러분. 파편 찾기. 우왕. 여러분, 지금 완전 많이 찾고 있어요. 와우, 너게 조각고. 뭐야? 코드. 아. 딴딴 따라란딴딴딴. 여기 없네. 이상하다. 뚜루뚜뚜 뚜루뚜루뚜뚜 뚜루뚜루뚜뚜 뚜뚜 뚜루뚜루뚜. 뭐야? 발도 플레이 누르자. 타격! 아이, 난다네. 타격! 응. 유튜버로서 이걸 하지는, 오, 뭐야? 플레이를 안 할 거야. 뭐야? 우와, 글리스 조각. 악! 악! 여기는 일단 다 찾은 것 같아요. 자, 다른 데. 여기는 있나? 없네? 여기요? 벽돌. 벽돌 있고요.
여기에 또 뭔가 있는디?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그래피티 조각! 여기는 뭐가 있을까? 저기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 모르겠지만 뒤져보고 완전 엄청나게 뒤져보고 싶네요. 여기. 여기 이렇게 지하도시 같은 게 있었네요. 뭐야? 들어가고는 싶은데 들어가질 못하니. 무슨 암호 같은 걸까요? 일단 기억해놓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다른 해석. 아, 그렇구나. 아! 어이, 뭐야? 에이마. 너는 왜 나를 지옥으로 보내냐? 여러분들 얘는 지옥으로 보내는 건가 봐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저기서 떨어지면 지옥으로 가는 거구나. 으, 진짜 저기로 떨어지지 말아야지. 응. 단서요? 뭐 저 모르겠는데요. 단서. 여러분들 단서가 있으시다 싶으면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그러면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 뭔가 있는데? 어? 됐지! 안 돼! 여긴 포기해야겠어요, 여러분. 일반 조각을 획득했어요. 우와, 서핑 조각. 동굴인가, 여기? 응! 우와, 진짜 하마터면 동굴로 갈 뻔했네. 여긴 뭐지? 안 가지는디? 안 들어가줘요. 안 들어가지는디? 와우. 수수께끼의 도시. 완전 수수께끼가 엄청나다. 여기에 점프하고 저는 점프의 달인. 불꽃 상상이죠. 다행이다. 여기로 올라왔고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지.
다행이다. 아! 깜짝아. 응? 아, 뭐야. 이거 왜 안 닫아? 뭐야. 여러분들, 이것만 하고 맞춰야 할 것 같아요. 여기로 들어가자. 아유, 못 들어가네. 이것만 하고 맞춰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일자. 일자. 여기서 떨어지면은 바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오. 요. 에디. 에트. 아트. 아트. 뭐야. 뭐야. 실수를 안 했다. 휴, 다행이다. 여기에서 어떻게 건너가? 아, 저 이렇게. 여기에서 길이 없는데? 길이 없어요. 있네? 있네? 여기 꼭대기각시 올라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 일단 이거. 우와, 물조각. DA, DDA 다 말고. 잡으세요. 물. 가자. 물을 찾기. 아! 떨어졌네. 떨어졌네. 뭐야? 이게 비밀 통로가? 응? 아! 아! 뭐야? 예이. Yes. 여기에서 비밀 통로가, 어? 이게 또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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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오늘은 파편 찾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으면 다음 시간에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